갔다 와. 밥은 안 사왔어?
그래서
아, 샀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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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 그냥 밥 다 되면 불러 이러니까 조금 꼴 보기 싫으네. 일단 양이 너무 많아, 둘 다. 양 조절 실패임. <laughs> 여보 밥 진짜 많긴 해. 어, 이거 귀엽다. 소스가 또 너무 많이 나오네.
맛있는데?
맛있다고? 거짓말. 음. 뭐 참치 지옥이야. 여보 이거 먹어봐. 내 거 맛이 좀 다르지?
이거 확실히 맛있어. 나 콜라 좀 갖다.
여보 내가 종이야?
여보 어딜 봐서 종이야.
도시와 바다와 교통수단.
아빠 안 산다.
이 세 개가 그러면 위치를 결정하는 거예요.
여보
음.
코니 아일랜드도 보면은 맨하탄이라는 대도시가 있고 거기서 기차를 타고서 갈 만한
커피 좀 사와.
가위바위보.
적.
묵찌빠?
그래.
가위바위보. 삼세판이다.
응. 찌. 찌.
찌.
묵. 찌. 일로 와. 알았어, 한판 이겼다.
<laughs> 아니지.
그리고 지면, 지면 한 대 맞아야 돼.
아니 지금 아니야. 그 전엔 그 얘기 안 했는데 게임에서 내 여보가 이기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.
아니야, 지면, 지면 한 대, 지면 한 대도 맞아야 돼.
아니야. 그런 게 어딨어.
이거는 국룰, 국룰이야.
아니야. 그 얘기 안 했잖아.
국룰이야, 이거. 이런 게 있었어, 원래.
아니야, 우리 뭐.
아, 한 대는 맞고 해야 돼.
안 돼.
한 대는 맞아야 돼.
그런 얘기 지금 왜 여보가 이기고 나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, 비겁하게.
이, 이거, 이거 한 대, 이거 한 대 맞기 해야 돼.
안 돼.
일단 한 대 맞아.
아, 싫어.
<laughs> 왜?
<laughs> 이 다음 판부터.
그래.
가위바위보.
찌, 찌. 너무 늦어, 여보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다시 할게. 빠. <laughs> 아, 내 손이 아파. 이제 여기서 지면 가는 거다.
응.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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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위바위보. 아.
빠.
아! 아니야, 이거는.
<laughs> 뭘 아니야. 뭐야. 됐어, 갔다. 출발.
이거는
뭐 아니야. 깔끔하게 승부에 딱 인정하고 꺼내야지. 그러면 여기서 무릎 꿇고 절하면서 제발 한 번만.
안 가야겠다. <laughs>
뭐 승부의 생계는 냉정한 거야.
승부의 생계?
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메뉴 담기를 눌러주세요. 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메뉴 담기를 눌러.
미션 완료. 안 오고 뭐 하느냐? 응? 이게 무슨 맛이지? 이상해 맛이. 이게 무슨 맛이야?
원래 이런 맛인데?
그래? 어, 뭐 아샤추 먹어봤어?
응.
아무것도 결정 안 하고 나온 피들.
원래 세상에 결정된 건 없어요.
이거는 피들의 합리화일 뿐이야.
왜요, 봐봐.
뭐야?
와해 와. 다시 아.
아, 밥이 나왔어.
음. 아.
이러다 풀 먹겠어.
이거 어렸을 때 한 번씩 먹어보지 않아? 안 먹어봤어?
아니? 나는 이거 해봤어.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.
올려, 올려야 더 재밌지, 원래.
올려봐 그럼.
자, 봐봐.
못 올려 그거. 올리는 게 쉽지 않아.
안 무서워?
응, 안 무서워. 얘
저기 둘둘씩 빠지는 애들은 커플 아니야?
커, 커플 데이트. 커플 데이트. 응. 쟤는 고, 쟤는 고독 전투고.
<laughs> 아, 웃겨.
이렇게 해서 다 같이 해가지고 서울에서 만나나 봐.
에이.
한강에서.
근데 꼭 서울에서 만난다는 그거 있어?
얘들아 동작대교에서 봐. 이러고.
<laughs>
우리 가족 되게 많다.
근데 쟤네가 가족일까? 남일 수도 있잖아.
왜?
왜라니?
가족일 수 있죠.
가족이 아닐 수도 있지.
저렇게 같이 있으면 가족, 가족이라고 해, 보통.
여보랑 나랑 항상 같이 있다고 가족이라고 할 수 있어?
밥 같이 먹잖아.
밥 같이 먹는 게 가족이면 회사 사람들도 가족이겠네?
식구, 식구잖아, 식구. 회사 사람들은 가족 아니지.
근데 그니까. 그러면 여보의 말이 굉장히 맞, 앞뒤가 안 맞잖아.
응.
빨리 죄송합니다 해.
죄송합니다.
<laughs>
어쩌고 뭐 이런 게 막 써있잖아요. 클로로 어쩌고 저쩌고 써있는데 그걸 읽으면서 제가 화학적인 지식을 얻었느냐 하면
<clears throat> 나 저 가끔씩 보는데.
우와.
이집트 문자 제일 쉬워 보이는. <laughs>
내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. 여보, 우리 결혼 언제 할 거야?
지금. 뚠뚠뚠뚠뚠뚠뚠. 뚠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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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따따따따따따따. 어쨌든 금액이 적혀 있었으니까 그만큼을 해주는 것 같던데.
음.
잘 모르겠어.
그렇게 어려워.
그러니까 뭔가 그런 거 보면서 느끼는 건지만 진짜 어렵다. 함께가 되어가고 가정을 이룬다는 건
그랬구나.
쉽지가 않아.
쉽지 않았구나. 정말 힘들었겠다. 이제 잘 알았다. 너의 마음을.
프로포즈는 해야 돼.
여보가 해야지.
<laughs> 내가? 나도 받고 싶을 수 있잖아.
나는?
아, 그니까 나만 해? 나도 받고 싶을 수도 있잖아.
나도 할 수 있지.
그니까.
응.
근데 프로포즈는 꼭 해야 되는 거야? 결혼하기 전에?
모르겠는데 나도. 안 해봐가지고.
어.
<laughs>
어차피 결혼하겠다는 이야기를 둘이서 하고 있고 계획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프로포즈를 해야 되나? 아니면 그때 아! 이 결혼 얘기가 나오기도 전에 프로포즈를 하는 건가?
아니야. 결혼 얘기를 안 했는데 어떻게 프로포즈를 해?
그때부터 결혼 얘기를 하는 거지.
아니지. 그러면 그럼 그럼 만약에 그 사람이 결혼할 생각이 없으면 어떡해?
프로포즈 청혼을 받아주면 없으면 프로포즈 거절.
그러면 헤어져야 되는 거밖에 없잖아. 그러면 결론이 엔딩이 그거밖에 없잖아.
아니 설득할 수 있는 그것도 맞네.
미안, 내 생각이 짧았어.
결혼을 할 거면 이제 결혼을 하겠다라는 이제 결혼 나랑 결혼하지 않을래?
음.
이런 얘기가 이제 오고
근데 어차피 프로포즈 할 때 또 우리 결혼 얘기가 나 오갔어. 나랑 결혼하지 않을래? 이거 하는 거 아니야?
그건 하나의 행사지 여보. 이벤트 이벤트.
음.
그래서 말인데 지금 그 이벤트를 시작해볼까? <laughs> 나와주세요. It's a beautiful night done, done, done to you.
깜짝이야.
Hey baby, I think I'm gonna marry you.
꽃이라도 가져와.
It's a beautiful night. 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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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
가사
Hey baby, I think I'm gonna marry you.
이러면서 막 눈물 줄줄.
안 줄 건데?
아씨.
이거를 명동 한복판에서 할 계획이에요.
<laughs> 제발 자제해줘.
<laughs> 스무, 스무 명과 산 플래시몹 할 거예요.
제발.
플래시
벌써 벌써 마음이 힘들어.
플래시모브 할 거야. 플래시모브 할 거고, 그리고 누군가가 아이폰 들고 찍어줄 거야. 아이폰 들고 이렇게 하면서 그 뉴진스 노래 찍으면서
이티에이 이티에이.
그 프로포즈 처음 시작할 때는 갑자기 야광 반바지 입은 시비를 걸면서 시작하는 거지. 둘 싸우다가 나봐 이러면서 옷을 탁 벗었는데 여기 나랑 결혼해 줄래? <laughs> 갑자기 노, 노래가 노래가 나오기 시작하지.
아 진짜. 어.
그, 그
든든든든든든 든든 사람들 다 이래. 여보 지금 이렇게 말해서 이거 영상까지 찍히면 여보 진짜 그렇게 해야 돼. <laughs> 여보 솔직히 못하잖아.
근데 영상 찍었다고 꼭 그렇게 해야 돼?
풀빌라를 갔는데 여보가 막 아, 막 허겁지겁 들어갔어. 그런데 갑자기 워터보이즈처럼 이렇게 하는 <laughs> 수중발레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.
그거 재밌다.
그러면서 삼각 삼각 팬티 수영복 입은 여보가 갑자기 이렇게 나오더니 꽃 꽃을 이렇게 워터보이즈들 뒤에서 계속 하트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야.
어. 아.
<laughs> 힘을 합쳐서.
그, 음.
그 왜 결혼은 굳이 해야 할까 싶은 것들이 많은 걸까?
그러니까.
나는 근데 결혼이라는 자체가 그냥 집안과 집안이 만나는 거 이거 자체가 난 너무 싫어 사실. 왜냐면 그냥 우리 둘이 만나서 우리 둘이서 가정을 이루는 느낌이면 좋겠는데 한국은 사실 그렇지가 않으니까. 근데 내가 여보랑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어, 어머님도 만나고 막 여보 가족들 보고 막 이러면서 느낀 거는 만나니까 느껴지는 감정이 또 달라 다르더라고.
다르지.
어.
아, 우리는 우리끼리 막 이게 안 될 것 같기도 해. 내 성격상도 그렇지만 나는 우리는 우리 나름의 어떤 기준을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해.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어떤 행사 때 이렇게까지 하자, 이렇게 하자, 이렇게 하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조율이 잘 돼야 그런 게 닥쳤을 때 서로 뭔가 어떤 트러블 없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. 이게 어떻게 보면 계산적인 느낌도 있을 수 있는데 모르겠다. 그런 얘기는 좀 차차 해봐요, 우리. 여보의 생각과 나의 생각을 잘 버무려서 같이 살아가는 거니까 얘기를 잘 해봅시다. 화이팅 하자고.
화이팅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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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아닌 것 같은데.
화이팅해.
화이팅해. <laughs> 화이팅 하자고. 우정 테스트 짠. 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어, 이해했어.
우정 테스트 짠.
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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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우정 테스트 짠. 아! 아 진짜.